안녕하세요. 네, 저희 콜라보필름의 첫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저희 콜라보필름은 어, 스물여덟 살의 다섯 명의 친구이자 배우들끼리 이루어진 단체고요. 어, 이제 저희의 앞으로의 행보나 이런 거 잘 봐주시고 음, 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저희 그 다섯 명의 배우들을 한 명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켜봐 주시죠. 네, 여기는 그 이동구라는 친구 배우를 제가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배우 이동구는 그 저희 연극 슈퍼맨닷컴으로 이제 데뷔를 하게 됐고요. 입봉을 하게 됐죠. 그리고 이제 전공은 이제 뮤지컬 전공을 나왔는데 지금은 이제 매체 쪽으로 하고 싶어 해서 이렇게 콜라보필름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아, 이동구라는 배우는 어, 우선 굉장히 청춘물 굉장히 좋아하고 제가 어리게 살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자기가 나이 드는 거를 지금 좀 무서워하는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래서 아주 열정 열정 가득한 그런 청년입니다. 아주 열심히 살고 있고요. 예, 저 건강한 치아 좀 보세요. 예, 아유, 건강해요. 예, 그럼 한번 조-, 조금 더, 더 웃어볼까요? 더, 아유, 예, 좋습니다. 예, 그럼 이동구 배우 좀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여기 서 있는 이 배우는 저희 콜라보필름의 다섯 남자 중에 한 명인 정태환 배우입니다. 우리 태환이는 굉장히 섬세하고 예, 철두철미하고 저희 콜라보필름 안에서 총무를 맡고 있을 정도로 이제 돈 계산이나 뭔가 뭐 일에 대해서는 굉장히 확실합니다. 그러면서도 저렇게 재미를 놓치지 않는 <laughs> 아주 재미있는 친구예요. 그리고 단국대학교 그 학생회장 출신으로 연기 전공, 그래서 리더십도 있고 어딜 가나 이렇게 어, 열심히 하는, 또 연기는 물론이죠. 저희 콜라보필름 앞으로 어, 정태환의 매력도 많이 어, 이렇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정태환이었습니다.
네, 저희 콜라보필름 다섯 명의 배우 중에 어, 스스로 비주얼이 가장 훌륭하다고 이야기하는 우리 안태준 배우입니다. 어, 단국대학교 뮤지컬 전공을 해서요. 어, 배우로서 아주 훌륭한 특기인 노래, 노래를 굉장히 잘합니다. 어, 공중파 케이비에스 드라마 학교 이공일칠로 데뷔를 하고 영화 마약왕, 돛 등에서 아주 훌륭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겉은 되게 차가워 보이지만 속은 굉장히 따뜻한 겉차속다의 매력을 갖고 있는 우리 안태준 배우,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 친구는 저희 콜라보 필름의 다섯 명 중에 한 명인 이동혁입니다. 인사해 주시죠. 아하, 되게 뭐 있어 보이는 척 하는데 이 친구가 어, 와일드합니다. 상남자예요, 상남자. 이 친구 그냥 상남자고, 예, 의리, 의리만 바라보고 사는 친구고, 또 아주 독특한 캐릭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잘 안 보이시죠? 네, 알게 될 거예요. 네, 그리고 어, 동혁이는 음, 남자예요, 남자. 남자고, 그리고 어, 약간 티엠아이, 이런 too much information, too much talker입니다. 네, 가끔 말 많이 하니까 그냥 알아서 잘라 드세요. 네, 안녕.
어, 안녕하세요. 이 친구는 백승철이라는 저희 콜라보필름 멤버인데요. 어, 일단 이 친구는 굉장히 착해요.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굉장히 이 케어하고 친근감이 있어요. 그래서 누구랑 같이 있건 누구에게나 잘 맞춰주고 그리고 누구에게나 잘 대해주는 그런 아주 좋은 친화력을 갖고 있는 친구예요. 네. 단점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laughs> 재미가 없어요. 어, 그리고 우리 또, 또, 어, 또 하나의 장점이 있죠. 먹는 거를 굉장히 맛있게 먹는, 또 사람이 먹고 싶게 만들어지는 그런 엄청난 장점이 있는 친구입니다. 네. 아유, 멋있어. 안녕.